과민대장, 과민성대장, 과민성장, 과민대장증후군, 과민성대장증후군, 과민성장증후군. 기존 의료가 포기할 수밖에 없는 과민성대장증후군, 과민성대장시소탕으로 예외 없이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뚜렷한 기질적 원인 없이 3개월 동안 일주일에 하루 이상 배에 가스가 차는 복부팽만, 배가 아픈 복통, 대변이 무르고 자주 보는 설사, 대변이 나오지 않고 더부룩한 변비 등의 증상을 보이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명칭합니다. 기존 의료에서는 식이조절과 스트레스 관리 등을 통한 증상 완화 이외에 특별한 치료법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많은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분들께서 고통스러워하십니다. 즉 기존 의료는 한 번 발생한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치료될 수 없으며 FODMAP 등의 식이조절이나 스트레스 관리 등을 통해 증상을 줄이는 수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양의학은 한국 사회의 모순 의료법으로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를 독점하는 행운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 발생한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치료될 수 없기에 관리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어 양의학의 패러다임 한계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과민성 대장시소탕의 복용만으로 근원적으로 치료되실 수 있습니다. 배에 가스가 차는 복부팽만은 치료되실 수 있습니다. 배가 아픈 복통은 치료되실 수 있습니다. 대변이 무르고 자주 보는 설사는 치료되실 수 있습니다. 대변이 나오지 않고 더부룩한 변비는 치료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발생하면 치료될 수 없기에 관리해야 한다라고 알려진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과민성 대장시소탕으로 치료될 수 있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